네, 안녕하세요. 플레이위드토이입니다. 네, 오늘은 지크 엑스칼리버 삼색 배틀전입니다. 와이드 경기장에서 배틀을 할게요. 자, 이 삼색으로 할 건데 골드는 스카이버스트, 핑크는 스카이 발키리가, 레드는 아빠가 하도록 하겠습니다. 다 개조전으로 해서 한번 배틀 한번 해볼게요. 스카이 발키리는 지크 엑스칼리버, 포글레이브, 프릭션, 스카이버스트는 지크 엑스칼리버,
지크 센트럴
센트럴, 아, 오래 사이클.
사이클 사이클.
쓰리, 투, 원, go.
힘들어. 아무거나 썼는데 버스트 싫어요?
고스트 고스트. 쓰리, 투, 원, go. 이번에는
또 내가 버스트 첫 번째로
버스트. 오,
빠!
어, 핑크가 이기는데. 쓰리, 투, 원, go. 핑크가 강한가요? 자, 다시 한번 개조. 아빠가 고른 건 지크 엑스칼리버 헤비 바이트, 스카이 발키리는 지크 엑스칼리버
그리고 텐! 범프!
프레스, 스카이버스트는 지크 엑스칼리버 원 졸드.
아, 원.
쓰리, 투, 원, go.
어, 뭐야, 나 안 맞았는데?
어허!
약불이야.
야, 바이트야, 내건. 어, 이번에도 오호, 오호, 안돼, 안돼, 안돼.
줄어. 아, 얘 약하네, 보니까.
예! 헤비 바이트. 쓰리, 투, 원, go. 슛! 오, 아우!
한 방에 버스트. 아빠, 얘 왜 이렇게 약해?
한 방. 약해? 아까도 다 이기지 않아? 아, 오호! 네, 지크 엑스칼리버 개조전 한번 해봤는데요. 아, 우리나라에는 요 지금 딱 두 가지 색깔밖에 출시가 되지 않았지만, 아, 랜덤 레이어 볼륨 나인에 있는 요 골드색 지크 엑스칼리버를 가지신 분들은 네, 와이드 경기장에서 한번 배틀 한번 해보시기 바랍니다. 자, 그럼 다음 시간에도 재밌는 영상으로 만나뵐게요. 그럼 안녕.
안녕.